네, 얘는 뭐랑 같습니까?
A 루트 마이너스 2A.
A 마이너스 1의 제곱이랑 같죠. 보여요?
아.
보였습니까? 네. 자, 근데 우리는 A가 51이라고 했으니까 다시 어떻게 한다?
대입한다.
대입한다. 자, 대입하면 식 어떻게 변합니까? 루트
루트 50.
50의 제곱. 그래서 얼마?
50.
네, 요렇게 풀란 얘기예요. 됐을까요?
네.
자, 그 다음 536번. 자, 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우리는 일단 뭐부터 해야 됩니까?
저거 합차 써서 유리화.
예, 유리화부터 해야 되죠. 분모 분자에 루트 2 마이너스 1 루트 2 마이너스 1.
루트 2 마이너스
그럼 분모 얼마 됩니까?
분모 1이요.
1 되죠? 그럼 결국 루트 2 마이너스 1 되겠죠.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루트 2 플러스 1 곱할 거고 루트 2 플러스 1 곱할 거죠. 분모 얼마 됩니까?
분모 1.
1 되니까 분자만 루트 2 플러스 1 되겠죠. 자, 그때 얘를 해결하고 하라고 했는데 얘 공통으로 뭐로 묶을 수 있어? 다 뭐 들어있어? 2는 들어있죠.
들어갔어요.
그럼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제곱. 자, 그럼 우리는 얘는 뭐로 인수분해 됩니까?
X 플러스 y 제곱이요.
2는 x 플러스 y의 제곱. 자, xy 더하면 얼마?
Xy 더하면 2 루트 2.
네, 2의 제곱 되겠죠. 자, 2루트 2 제곱하면 얼마?
2 루트 2 제곱하면 8.
8이니까 2 곱하면 16.
16.
네, 요렇게 마무리. 자, 그 다음 539번.
자, 539번 보면 싹 다 넓이를 더한 새로 만든 직사각형을 구하래요. 자, 새로 만든 직사각형에 우리가 가로 세로 길이는 모르지만 넓이는 알 수 있어. 넓이 얼마인데? X제곱이야.
X,
X 총 몇 개 있대?
X 총 1,
7개? 7x? 그리고 1 총 몇 개 있어?
1총 12개.
12개? 자, 요 녀석을 어떤, 자, 얘 넓이가 결국 우리 어떻게 구해? 가로랑 세로 곱한 거죠?
가로랑 세로.
결국 얘가 말하는 게 가로 곱하기 세로라는 건 얘가 어떤 곱하기의 형태로 나타내진다는 건 뭐가 된다?
인수분해.
인수분해가 된다. 오케이. 네, 이런 말이죠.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7x 플러스 12 인수분해하면 x, x 나올 거고 3, 4.
X, X, 3 플러스 4, 3 플러스 4.
네, 이렇게 나올까요?
네.
자, 그러면 x 플러스 3, x 플러스 4가 되겠죠. 자, 그럼 이 둘 중에 하나는 뭐란 얘기야?
둘 중에 가로,
예, 가로, 세로가 되거나 혹은 세로, 가로가 되겠죠.
세로가,
근데 우리는 어차피 뭐만 구하라 그랬어?
세로만 둘레.
둘레만 구하래. 자, 그럼 둘레는 둘레 어떻게 구해? 가로 세로 더해서 2x 플러스 7 해서 몇 배만?
그 가로 세로 더해서 곱하기 2.
2배만 하면 돼. 그럼 얼마? 4x 플러스 14. 네, 요렇게 되는 거겠죠. 됐을까요?
네.
네. 자, 542번. 자, AB랑 넓이가 같대.
A랑
자, A 넓이 어떻게 구해? 자, 우리가 결국 이 어떤 사각형에서 지금 요만큼 잘려있죠?
어, 네.
맞아요? 자, 그때 요만큼은 똑같이 2x 플러스 7, 2x 플러스 7이라고 했고, 지금 요만큼의 길이가 3이랑 3이다. 자, 그럼 A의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 원래 전체 정사각형에서 요만큼만 빼버리면 되는 거야?
이 전체 넓이에서 뺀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2x 플러스 7의 제곱에서 3의 제곱만 빼면 되는 거야.
X 플러스 7의 제곱에서 제곱. <clears throat> 네.
자, 그게 우리가 B가 존재하는데 여기 길이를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그럼 여기를 뭐 어떤 그냥 네모라고 둘게요. 자, 결국 이 넓이랑 A랑 누구랑 같다고?
A랑 B랑.
B랑 같다고. 근데 B의 넓이는 2x 플러스 4 곱하기 뭐야?
2x 플러스.
네모죠?
네.
맞아요. 근데 우리가 해결해야 될 부분은 지금 이 부분이에요. 자, 얘 보면 제곱 마이너스 제곱 뭐 한다?
묶은다.
제곱 마이너스 제곱보다 합차 한 번은 2x 플러스 7에 한 번은 3을 더하고 2x 플러스 7에 한 번은 3을 뺀다.
그렇죠. 합차. 더하고. 뺀다.
자, 빼고 나면 식 어떻게 됩니까? 자, 2x 플러스 10이랑 2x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야.
2x 네.
근데 봤더니 2x 플러스 4가 여기 있네. 그럼 우리 네모는 누구라고?
네모는 2x 플러스 10.
2x 플러스 10이라. 그럼 가로의 길이는 2x 플러스 10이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 방금 영상이 잘려서 두 번 나눠서 올라갈 거거든요. 그냥 합쳐서 보세요.
네. 네.